자, 어느 상점에서 티셔츠 한 장을 이만 원에 판매하면 하루에 삼십 장이 판매된대. 이거는 그냥 알려준 정보일 뿐이야. 이만 원에 판매하면 하루에 삼십 장이 판매된다. 그지? 자, 다음. 천 원씩 할인할 때마다 하루 판매량이 다섯 장씩 늘어나. 티셔츠의 하루 판매액이 팔십만 원 이상이 돼야 된다. 이때 할인할 수 있는 금액의 최소가. 그럼 할인 금액을, 할인하는 금액, 뭐만 이해됐죠? 할인하는 금액, 금액을 우리가 엑스 원이라고 하면 되나? 자, 이거를 이렇게 잡아버리면 식이 진행 복잡할 거다. 그렇죠? 자, 잘 봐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문장을 보면서 판단해야 돼. 빨간색은 그냥 알려줬을 뿐이라니까. 원래 한 장에 얼마나? 이만 원에 판매했다고. 근데 하루에 삼십 장씩 판매를 했다고. 그렇지? 근데 천 원씩 할인하면, 근데 천 원씩 할인하니까 만약에 천 원 하면 천 원이 되고 또 이천 원 할인하고 삼천 원 할인했겠지. 그죠? 그럼 규칙이 뭐야? 천 엑스 원이 되겠지. 그죠? 할인하는 금액을 X 잡으면 식이 복잡해진다고. 맞아? 잘 봐봐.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, 그럼 뭐 천 원씩 할인할 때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? 천 원 할인할 때, 그 다음에 이천 원 할인할 때, 삼천 원 할인할 때 이렇게 하겠지. 그러니까 이것을 좀 문자로 쓰면 천 엑스 원. 왜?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은 천 원의 배수잖아. 그렇지? 그러니까 천 엑스 원을 할인하게 되면 그럼 뭐 얼마가 늘어나? 판매량은?
다섯 장.
다섯 장이 늘어난다고?
다섯 장씩 늘어난다.
그럼 오 엑스장이 늘어나는 거지.
네.
다섯 장이 아니지. 몇 장이 늘어나? 오 엑스장이 늘어난다라고 자꾸 풀어야 되는 문제야. 알겠어 말인지? 그래서 이만 원은 그러면 천 엑스 원을 할인했다면 이만 원, 일십, 백, 천만 에서 천 엑스를 뺀다가 돼야 되지. 얘를 또 그냥 이 빼기 천 엑스라고 쓰는 놈들 다 틀려. 그렇지? 단위가 안 맞기 때문에. 맞냐? 이거 아니라고 해. 이만 빼기 천 엑스라고 적어야 된다고. 숫자 숫자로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하루에 판매하는 장수는 원래가 삼십 장이었는데 오 엑스장이 늘어나니까 삼십 더하기 오 엑스장이 하루에 팔리는 장수가 되겠죠?
여기까지 이해됐냐 지금? 자, 이게 안 되거나 잘못 쓰면 다 틀리겠죠, 답은. 그죠? 자, 그랬더니 하루에 판매액은 그럼 어떻게 구해? 니네, 니네 원래 천 원짜리 하루에 다섯 장 팔으면 오천 원 번 거 아니야? 판매 금액은? 이걸 곱해야 판매액이란 말이야. 그죠? 따라서 이만 빼기 천 엑스에다가 삼십 더하기 오 엑스를 곱한 게 판매액이야. 이게 팔십만 원. 일십, 백, 천만, 십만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. 이거 이용하라는 문제죠. 얘도 팔십이라고만 쓰면 또 틀리겠지. 왜냐면 얘는 원이고 만원이고 만원이기 때문에 단위가 틀려 지금. 알겠지 뭔 말인지? 됐냐? 자, 그럼 얘 전개. 아, 니네 이에다 삼 곱하면 육인데 영이 네 개, 영이 하나, 그럼 영이 총 몇 개? 다섯 개가 되겠죠. 아, 그대로 써. 읽을 필요도 없어. 알겠어 말인지? 얘 곱하면 이, 오, 일단 십인데 영이 몇 개 더 있어? 네 개를 더 써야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x가 됐겠죠. 맞아요? 다시 한번 얘기해. 이, 오, 십이니까 십 쓰고 영이 원래 네 개 있었으니까 네 개를 더 적었다고 그냥. 맞아? 얘, 얘 곱하면 일단 마 삼이 되고 영 세 개, 영 하나, 영 네 개가 되겠죠. 그거 x. 그 다음에 얘 곱하면 마이너스 오, 영이 그리고 세 개, 그리고 x 제곱이 됐겠죠. 얘는 그대로 적으면 돼. 팔 쓰고 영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니네 영을 몇 개씩 없앨 수 있어? 왜 영 다섯 개, 다섯 개, 네 개, 세 개, 다섯 개. 세 개씩은 없앨 수 있죠? 맞아? 세 개씩 없앨 거야. 얘도 세 개를 없앨 거고, 얘도 세 개를 없앨 거고, 세 개, 세 개를 없앨 수 있다고. 맞냐? 자, 그러면 최고차항은 얘야. 마, 오, 엑스 제곱. X는 두 개인 데가 있네. 이거 백이고, 여기 삼십이야. 백 빼기 삼십은 칠십이 되죠. 그럼 플러스 칠십 엑스. 여기까지 이해됐냐? 얘 육백, 얘 팔백. 넘어가면 마 이백. 영 이상이 됐겠죠. 이제 최고차항은 양수가 돼야 되니까 마 오로 나눠버릴 거야, 그냥. 마 오로 나눠버리면 x제곱. 마 오로 나누면 마, 마이너스 <clears throat> 오, 일은 오, 오, 사, 이십, x. 맞아요? 마 오로 나누면 플러스가 되고 사, 십이 됐겠죠. 근데 부등호는 반대가 됐겠죠? 이해됐어요?
엑스, 엑스, 십하고 사, 마마가 되겠네. 인수분해하면. 식은 한 가지로 나오겠죠. 엑스는 사 이상 십 이하. 자, 이게 답이 아니죠. 이게 뭐라고 했어? 할인할 수 있는 금액의 최소값. 야, 그럼 할인할 수 있는 금액이 우리가 천 엑스원을 할인했다며. 맞아? 그럼 천 엑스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죠. 맞아? 왜 천 곱하면 사천. 천 곱하면, 아, 천 곱하면 만 원이 되겠죠. 맞아, 안 맞아? 그럼 할인 금액의 최소값은 사천 원이죠. 최대값은 만 원이겠지만 최소값 물어봤기 때문에 사천이야. 사가 아니야. 답은 사천 원. 이해됐냐? 잠깐 쉬었다가.